음. 대형 천종산삼 약 오십 년 정도 봅니다. 지금 이게 천종급인데 오십 년은 봅니다. 가격은 뭐 부른 게 금이지만은 설날이 다가오기 때문에 거의 뭐 천만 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있는 거는 한 십오 년 된 이거는 거저 주는 거고, 이 오른쪽이 오리지널 천종산삼입니다. 천종산삼의 자태를 한번 보여주지. 그냥 봐봐라고. 뿌리가 어떻게 빠져나오는지 지금 잔뿌리부터 한번 봐요. 잔뿌리부터 이렇게 지금 힘있게 빠져나오는 거. 이 몸통 한번 봐요. 몸통, 음, 머리통 내두가 올라온 거 봐봐요. 이게 완전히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야 천종이에요. 아무나 천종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음. 봐라고. 제가 볼 때 한 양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무게입니다. 이게. 이거는 뭐 한 십, 십오 년 좀 된 거. 비교도 안 되지. 지금 오십 년 된 거하고 크기라든지 모양이라든지. 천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공일공 육칠구이 삼삼육사, 공일공 육칠구이 삼삼육사로 전화주세요. 천종급 약 오십 년생 이상.